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 이렇게 거지꼴이긴 하죠. 그래서 어떻게 오늘 뭐부터 해야 되나, 일단 뭐부터 하기 전에 집게를 찍고 제가 문을 열어놔서 좀 조용히 얘기했는데 제가 오늘은 요걸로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좀 산지가 오래돼서 이거 한스킨 제품이에요. 한스킨 리얼 컴플렉스 크림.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게 이렇게 누르면 나오거든요. 제품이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이게 이 맥 스트로브 크림 요거랑 비슷해요. 느낌이 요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린 베이스 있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믹스해서 쓰는데 잠깐만요. 일단 로션 같은 거를 살짝 이렇게 세 개로 섞어요. 그래서 이런 바비 브라운 브러쉬로 짜잔, 바비 브라운 보이시나요? 좀 지워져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되게 너무 많이 보여드리려고 많이 자르는데 이렇게 믹스를 해요. 요거를 손으로 믹스하지 않고 저는 바쁠 때는 그냥 이렇게 믹스해요. 이렇게 믹스한 다음에 일단 세 군데를 찢어 발라요. 아, 찢어 바른다. <laughs> 분배를 해요. 어쨌든 이렇게 했죠. 이렇게 지금 너무 많이 보여드리다 보니까 한 건데 바비 브라운 브러쉬를 딴 걸로 바꿀게요. 이제 안 묻어 있잖아요. 그러면 양을 좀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 바쁠 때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빨리 해드리는 게, 방송은 확실히 이런 거 있어요. 예쁘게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생방 시간에 늦지 않고 들어가야 되는 게 팩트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 시간이 50분이 있다. 그러면 25분, 25분 분산해요. 메이크업만 너무 예쁜데 머리가 그지꼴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25분 정도 지났을 때 립스틱이랑 여기 마무리 아직 안 해주셨는데, 그러면 시간이 없으면 머리로 들어가 버려요. 헤어로. 제가 혼자 헤매를 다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그럴 땐 헤어 메이크업 25분, 25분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25분 정도 지나면 바로 머리로 들어가요. 헤어로 어느 정도 다 들어가고 하고 나서 메이크업은 마무리는 스튜디오에서 막 해줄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메이크업은 엄청 예쁜데 머리가 이렇게 눌려 있어요. 그럼 그지꼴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잘 분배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25분. 그러니까 이 경우는 제가 혼자 출연자 한 분을 마무리해드려야 될 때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50분이다. 솔직히 50분이면 완전히 충분히 헤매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출연자분이 50분을 두고 오지 않고 대부분 막 늦게 막 뭐 하다 왔어요. 너무 죄송해요. 차가 막혀서요. 그러면 35분이 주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예를 들어 메이크업을 한 18분 내지 17분 하고 전 머리로 들어가 버려요. 진짜 그때 메이크업을 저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베이스를 까는 거예요. 수분감도 주고 이렇게 줬잖아요. 일단 예를 들어 너무 바빠. 근데 뭐 이것저것 늦었는데 할 새가 어디 있어. 빨리 끝내줘야 되나. 이런 쿠션 팩트로 일단 두드려요. 전반적으로 지금 깔아놨잖아. 그래서 두드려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할 새 없어요. 그러면 뜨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단 얘가 펄 같은 그런 게 들어있고 이게 제가 맥 스트로브 크림이랑 거의 비슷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한 다음에 그리고 로션도 섞었기 때문에 이분이 늦잠을 자서 로션 못 바르고 온 사람들도 있고 건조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요거에 컬러, 붉은기를 잡을 수 있는 그린 베이스와 로션 세 가지를 섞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거는 저는 출연자들은 이렇게 손가락으로는 잘 안 해드려요. 왜냐하면 제가 손을 딱 닦고 왔을 때는 해드리거나 세정제를 했을 때는 해드릴 때가 있는데 안 그런 경우는 안 해드려요. 그리고 친한 애들은, 친한 애들이란다. 친한 출연자들은 해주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환해요. 그리고 나서 일단 시간이 없다. 이거 살짝 요걸로 해도 돼요. 그때 나름 제가 그냥 후뚜루마뚜루 하는 것 같지만 브러쉬 딴 거 사용해 볼게요. 밀착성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들뜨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진짜 정원 씨 장난 아니다. 손이 엄청 빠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샵에서 저도 일을 했었지만 샵에는 돈 내고 하는 거잖아요. 뭔가 되게 여유 있고 하나하나 하나 잡티도 브러쉬로 하나하나 하나. 근데 방송은 시간이 금이에요. 시간의 팩트. 생방에 늦으면 그냥 그거는 아무리 메이크업 예쁘게 해도 생방에 늦으면 그냥 그거는 그냥 방송 사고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잘 배분하고 머리도 완성이 돼야 되고 메이크업도 완성이 돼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뭐 하나에 그런 거 있잖아요. 시험 문제 풀고 있는데 이 문제가 안 풀어져. 근데 이 문제만 15분 잡고 있어. 그럼 풀어야 할 문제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그거는 이렇게 체크해놓고 다른 문제로 넘어가잖아요. 공부하는 분들도 시험 보는 분들도 그렇게 넘어가고 다른 거 다 풀고 시간 될 때 이걸 풀어야지, 다른 게 그럼 다 무너지잖아요. 그런 거랑 메이크업 메이크업, 방송 메이크업도 마찬가지. 시간을 배분해서 헤어 메이크업을 끝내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그거는 뭐 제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일단 어느 정도 다 됐어요. 그러면 잡티 있는 부분에 다시 컨실러 작업을 하면 돼요. 만약에 뭐가 특별히 없다 그러면 이렇게 찍어도 되고, 이렇게 그냥 일반인들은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이번에 출연자 한의사분이 오셨는데 이렇게 그냥 여기 뭐 잡티가 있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반인들은 이렇게 가리고 많이 와요. 근데 제가 이거를 잡티 브러쉬 이렇게 예를 들어 아주 작은 이런 브러쉬로 요거를 콩콩콩콩 찍어서 아, 제가 그렇게 잡티가 많은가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 잡티가 많다기보다 이분이 또 상처받으실 거 아니에요. 요렇게 방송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깨끗하게 이렇게 표현해 드릴게요 했더니 잡티를 붓으로 제가 살짝 무릎을 구부리고 이렇게 여기 표면이 있다 보니까 다 했더니 그분이 너무 깨끗하다며 깜짝 놀랬다며. 근데 저도 샵에서 일을 했으니까 그렇게 좀 뭔가 돈을 내고 하거나 좀 더 뭔가 내가 중요한 날 그렇게 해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 저희도 좀 더 그렇게 시간 늦고 매일매일 하는 메이크업을 매일 받는 친구들은 이거에 목숨 걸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정말 오늘 단독으로 뭔가 출연한다던가 그러면 이게 너무 중요하고 자기가 오늘 돋보여야 되죠. 웨딩 그래서 신경 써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에게 가장 최고의 날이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잡티를 더러 이렇게 많이 가리는데 솔직히 이렇게 가리면 그렇게 잘 가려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얘로 잡티가 많다고 하면 얘로 한번 누르고 얘를 살짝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 좀 더 안 가려준 꺼무죽죽한 부분에 거기만 이렇게 가리는 게 가장 좋아. 만약에 이게 너무 넓다, 근데 나는 브러쉬가 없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면봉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해서 면봉이 더 좁잖아요. 그런 부분에 이렇게 가리셔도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뭐를 한번 해서 해볼까요? 볼터치? 뭐를 해봐야 되나? 제가 예전에 이건 무인양품에서 예뻐서 사봤는데 그냥 일단 제품을 보면 이것저것 많이 사게 돼요. 예쁘니까. 이거는 슈엠라 제품이네. 요것도 슈엠라 제품이고 예전에 샀던 건데 잘 안 써가지고 우리 미샤로 한번 가볼까요? 짜잔, 미샤의 더 스타일.
오렌지 coral coral 브러쉬 이걸로 이렇게. 제가 이쪽을 자주 보게 되는 이유는 오늘도 프로그램이 여기 방송사를 하고 CJ를 갔다가 MBC를 갔다가 중간에 또 다시 일산에 한번 들리고 스케줄이 오늘 지금 제가 한 8시 한 20분에 집에서 나왔는데 오늘 집에 가면 새벽 1시 반이에요. 스케줄이 줄줄이 이어져서 이렇게 오늘은 조금 더 영한 느낌으로 좀 더 올려서 해볼게요. 한마디로 콧망울 밑으로 떨어지진 않고 눈 다크서클 그쪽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어려 보이는 스타일. 그렇다고 이 볼빨간이 아니라 살짝 위로. 그리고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아이 발레 슈즈, 그걸로 한 번 더 감싸요. 이거를 발레 슈즈 먼저 전반적으로 붉게 물들인 다음 이렇게 색깔 있는 블러셔로 올려도 돼요. 근데 얘를 먼저 손에 잡혔다 그럼 얘부터 하고 이렇게 외곽을 훑어줘도 돼요. 그리고 저는 남은 잔여물 이렇게 많이 해주는 편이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눈썹. 제가 눈썹 그리는 거 많이 알려드렸죠? 눈썹 전체적으로 잡는다. 잡았죠? 밑그림. 밑선 잡는다. 윗선 잡는다. 그리고 구멍 난 데 채워가면서 뒤에 어디까지 뺄지 한번 본다. 이렇게. 그리고 내가 잘못 그렸네 라고 싶으면 밑에를 한 번에 지워준다. 이렇게 끊으면 안 돼요. 요 표면을 활용해서 싹 지워야 돼요. 안 그러면 지저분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섀도우로 한번 섀도우 잡히는 게 여기 있다. 어쨌든 이걸로 잡죠. 이걸로 해서 자연스럽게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돼요. 한쪽만 그리죠. 지금 뭐 시간이 많지도 않고 한쪽만 그리고 일단 머리를 못했네. 아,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면 머리를 할 시간이 없어. 어쨌든 출연자들 할 때도 너무 늦었다. 떠들면 안 돼요. 빨리 해야 돼. 입을 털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늦어져. 무슨 얘기인지 알죠? 저는 이 마조리카에서 이거 몇 번이지?
BE286. 저는 요거 색깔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올리브영 구경하는 걸 진짜 예전부터 너무너무 좋아했었어요. CJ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밑에 1층에 상암 1층에 CJ 올리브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맨날 시간 남을 때마다 올영 쇼핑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올영에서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저는 이거를 예전에는 요런 섀도우가 예쁜 게 별로 없었어요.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 루나솔 섀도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루나솔 이렇게 막 이런 루나솔 섀도우를 좋아하는데 루나솔 이런 거 색깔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잠깐만요. 제가 많이 좋아하는 게 블러셔도 쓰고 그것도 써보고 색감이 확실히 예쁘더라고요. 여기 코랄코랄이 지금 없네? 그거에서 이게 섀도우를 예를 들어 이렇게 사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사면 얘가 너무 예쁜데 예를 들어 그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코랄코랄 이런 느낌, 마조리카 요 섀도우가 예뻐서 이게 갑자기 너무 안 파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물건이 안 들어와요? 근데 연예인 누가 하고 나와가지고 이게 엄청 많이 팔린다는 거야. 아, 짜증이 엄청 나는 거죠. 그 내가 아, 이것들 또 다 아는구만 이제. 근데 저는 그 전부터 이걸 많이 썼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직구로 엄청 해서 사서 쓰고, 그러다가 이제는 또 예쁜 게 많잖아요. 3CE 것도 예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이제 쓰는데, 이제 마조리카는 안녕. 난 졸업해서 이 마조리카는 안 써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저 언더에 사용하던 마조리카는 안 쓰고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많이 나오고 신상품도 예쁜 게 너무 많으니까 어쨌든 거의 끝나가나? 어쨌든 여기까지 이제 눈썹 그리는 것까지 설명했잖아. 그리고 쉐딩을 넣을 때는 학원에서 배운 건 이렇게 배웠죠. 옛날에. 예를 들어 귀 옆에서 스타트한다. 이 사람이 얼굴이 계란형을 만드는 게 팩트인 거예요. 그래서 귀 옆에서 계란형이 얼굴이 너무 네모나네? 그럼 아래를 훑어주고, 좀 이쪽이 뭔가 부각돼 보인다? 그럼 위로, 그러면서 밑으로. 그리고 턱이 길면 이렇게 치지 않고 감싸듯이 친다. 뭐 그거야. 다년간 많이 배운 그런. 그리고 얼굴이 길면 이렇게 쳐주기만 한다. 굳이 여기가 뾰족하면 치지 않는다. 뭐 이런 거 많이 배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다음에 알려달라 하면 그 책으로 배웠어요. 이런 느낌으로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얼굴이 길면 기본적으로 하이라이트를 여기까지 넣으면 안 되겠죠. 콧망울까지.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코가 낮으면. 예를 들어 뭐 얼굴이 너무 짧다 그러면 이렇게 콧망울까지 다 넣어주고, 얼굴이 너무 짧으면 여기도 넣어주고, 뭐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해서 뭐 길어 보이게 한다, 뭐 이런 게 공식적인 게 많잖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노즈도 넣으면 콧볼을 싸서, 옛날부터 이거는 했지만 이렇게 하고, 요즘에는 살짝 동그래 보이기 위해서 여기를 끊기도 하고 여러 가지 테크닉들이 있는데 그건 얼굴에 맞게 하면 돼요. 얼굴 자기 모양에 맞게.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저희는 하다 보면 이제 이 친구가 어떻게 생긴지 아니까 오면 바로 싹싹싹 하니까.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우리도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다른 사람보다 10분 이상으로 뭔가 이 사람 얼굴을 파악하면서 눈이 번지는지 어떤 눈을 가졌는지 저희도 그러긴 하니까 처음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일단 머리도 해야 되는데 시간이 15분이나 지났네. 너무 제가 그랬죠. 이걸 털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간다니까요. 일단 오늘 메이크업은 눈썹은 저는 이렇게 스타일이 이렇게 한쪽만 그리고 이렇게 일 가잖아. 볼터치도 한쪽만 하고 막 영상 찍고 가잖아. 사람들이 오늘 유튜브 찍었나 봐요. 그러니까 눈썹 한 개만 그냥 그리고 스타일이 성격이 좀 그런 성격이에요. 막 그거에 막 연연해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뭐 그럼 뭐 그런 대로 어쨌든 일단 오늘은 베이스 그거 알려드렸고 빗 좀 가져올게요. 빗. 제가 이렇게 돈모가 많은 걸 쓰는 이유는 저는 곱슬이에요. 뿌리만 살리고 싶다. 나는 생머리다. 그러면 이렇게 돈모 있는 거 쓰지 않아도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가시만 있는 아이들을 사용하는 거죠. 저처럼 곱슬곱슬하다. 그러면 이렇게 돈모가 있는 걸 사용하면 되는데 이거는 가시롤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륨도 살릴 수 있고 곱슬곱슬거리는 것도 필 수 있고. 그래서 그쵸? 잘 펴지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거는 호수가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 얘는 좀 더 뭔가 이게 1호면 이건 2호거든요. 그러니까 사이즈별에 맞게 쓰는데 뿌리를 바짝 살리고 싶다. 그럼 머리가 길면 호수를 좀 큰 걸 사용하거든요. 근데 뿌리를 볼륨을 빡 주고 싶다. 그러면 1번으로 사용해요. 여기 뿌리를 1번으로 일단 이렇게 넣고 이어 드라이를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 너무 두꺼운 거를 사용하면 뿌리 볼륨을 빡 세우고 싶을 때 못 세워요. 그러니까 뿌리를 바짝 살리고 이렇게 볼륨감을 주면 큰 브러쉬를 사용하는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뿌리를 바짝 살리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하고, 오늘 일이 너무 많으니까 밑에 드라이도 좀 할까요? 너무 스타일이란다. 스케줄이 많으니까 오늘. 근데 오늘 아침에 우리 애기가 일어나서 엄마, 나 엄마 본드로 붙여버릴 거야. 엄마 엉덩이에다 본드를 바른 다음에 엉덩이를 붙여버릴 거야. 그래서 내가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밖에 못 나가게 찬우랑 계속 놀게 엉덩이를 본드로 붙일 거야. 와, 진짜 충격적이다. 그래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내가 진짜 뭐가 인생에 맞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살짝 했어요. 애기가 엉덩이를 본드로 붙인다는데 엄마는 맨날 일만 나가고. 그러게요. 인생이 정답이 뭘까요, 여러분? 정답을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더 늙기 전에 탈색을 한번 해볼까? 그래서 초록색이랑 녹색이랑 핑크 이 머리를 다 하더라고요. 염색 안 한 친구가 없어요. 염색 안 하면 일 못한대요, 이 팀에서. 나는 한 번도 염색하라고 한 적이 없는데 어쨌든. 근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탈색을 해서 카키색이랑 좀 파란색 빛이 도는, 근데 요즘 색깔이 그렇게 묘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핑크도 좀 촌스러운 핑크가 아니라 되게 오묘한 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레이랑 핑크 섞인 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볼게요. 볼록한 걸로 저는 이거를 이렇게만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요. 지금 보여요? 손이 봐봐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볼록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빨리 보면 이렇게 뒤집어. 그래서 뿌리를 살릴 때 이렇게 각진 부분으로 남자 이렇게 뿌리를 하고 물결도 넣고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사용해요. 자세히 보면 돌리고 있죠. 이렇게 자세히. 근데 내가 이렇게 머리를 하다가 이렇게 돌리면 이거 반대로 꺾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머리를 자연스럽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 지금 돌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또 이렇게, 한마디로 이렇게 돌리면 돌리는 거예요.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각을 표면을 다르게 쓰겠다. 일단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대충 이거 조금 부실거리는 것만 이렇게 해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지내죠. 일단 다음 타임 또 해줘야 돼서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일단 이렇게 해서 정말 안녕하는 걸로 아셨죠? 여러분 안녕.